자, EBS 지문분석 강의, 자, 수특 23강의 이제 장문 독해죠. 3번, 4번 묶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사례가 나오고요. 이제 바로 여기 초반에 주제가 바로 첫 두 문장에서 질문 대답 구조로서 주제가 바로 언급이 됩니다. 한번 볼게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제 이 지문은 지칭 조심하세요. 이제 농구 선수와 이 감독이 두 명이 나오는데 감독을 지칭하는 부분이 한 두 개밖에 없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Does an NBA All-Star. NBA All-Star가 근데 어떤 올스타냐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수식어예요. Who is young, 젊고, handsome, 잘생긴 데다가 rich, 부자인 데다가 famous, 유명하기까지 한 그런 NBA 올스타 선수조차도 need to be told. 이 부분 여러분들 괜히 또 어려울까봐 be told는요 말해짐을 당하다니까 듣다예요. 알겠죠? 들을 필요가 있을까요? 자신의 감독에게 이게 중간에 낀 거고 그 다음에 뭐라고 듣는지 그 내용이에요. He's playing well. 야, 너 잘한다. 아니, 이미 잘하는 선수한테, 대단한 선수한테 너 잘하고 있어 라는 말을 들을 필요가 있을까요? 이미 잘하는 애한테 꼭 이런 말 해야 돼? 그런데 apparently, 분명히도 the answer, 대답은요 is yes 랍니다. 오호, 정말 잘하고 있는 선수에게도 칭찬이 필요한가 봐요. 바로 사례가 나옵니다. 1999년 척 달리라는 이제 이 NBA 감독인데요. 이분은요 was considered, 여겨졌습니다. One of the best coaches in the NBA. 자, 미국 NBA 프로농구에서 최고의 감독들 중 하나로 여겨졌습니다. 수동 나온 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페니 하더웨이라는 선수가 있었는데요. One of Daly's players on the Orlando Magic. 올랜도 매직이라는 이제 그 농구 팀이에요. 뒤 보면 그래서 갑자기 The Magic 했을 때 갑자기 마법 이게 아니라 이렇게 팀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올랜도 매직에 있는 그 선수들 중에 하나였던 이 하더웨이가 was one of the stars of the league. 리그 전체에서 젊은 스타 중에 하나였습니다. 뭐 여러분 마이클 조던을 알고 있죠? 그래서 이 선수가 막 나왔을 때 아, 하더웨이, 야, 이거 마이클 조던이 뒤를 이을 선수다. 이런 얘기를 또 잠깐이지만 90년대 후반부터 좀 들었습니다. 자, 하더웨이는요. 그런데 딱 좀 상황이 좀 안 좋았나 봐요. Hit a mild, 좀 약간의 부드러운 그런 슬럼프를 겪고 있었습니다. In his shooting, 자신의 슛에서. 여기 선생님 지금 체크 안 하고 있는 여기 he 이런 거 전부 다 일단 하더웨이입니다. 선생님 딱히 체크 안 하는 he는 일단 하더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팀이 lost three in a row, 연속해서 세 경기를 지고 있었습니다. 연패 중이었어요. 달리, 이 감독이요. Said little, said little. 거의 아무 말도 안 했대요. To him, 이 하더웨이에게. 그래서 이 하더웨이가 concluded, 결론을 내렸는데요. 감독이 had lost confidence in him. 이때 confidence는 이제 여러분 자신감 알고 있죠. 근데 신뢰라는 뜻도 있어요. 여기서 him도 이 하더웨이입니다. 하더웨이에게 신뢰를 잃었구나. 아, 감독이 나에게 신뢰를 잃고 나를 믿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요. 아, 감독은 더 이상 날 믿어주지 않아. 아, 나를 바보라고 생각할 거야. 그래서 화가 나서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하나 봐. 이렇게요. 알겠죠? 계속 갑시다.
In an interview with the New York Times, 뉴욕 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요. 하더웨이가 말을 했습니다. He, 그가, 이때 he도 하더웨이요. Had probably jumped to the wrong conclusion. 잘못된 결론으로 가버렸던 것 같다. 뭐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실제로는 어휘 문제였는데 이런 부분 빈칸도 낼 수 있겠죠. 이 코치의 침묵으로부터 코치가 아무 말도 안 하니까 아, 나한테 화났나 봐. 아, 내가 못해서 날 믿지 않나 봐. 아, 날 이제 벤치로 내몰 거야. 이러면서 잘못된 결론으로 점프해버렸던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이제 실제로 말한 내용. 이제 하더웨이 톤으로 얘기하면 I know we 뭐 이렇게 얘기하는 느낌이에요. Oh, we make all this money and everything 뭐 이런 식으로. 저 알고 있어요. We make all this money and everything. 뭐 돈도 벌고 모든 걸 제가 이루었죠. And you won't think. 여러분, you wouldn't think. 생각하지 않겠죠. Some of us. 우리 중 일부가 이런 것들 실제로 어휘 문제로 나온 것들 다 빈칸 내기 너무 좋습니다. Need reinforcement. Reinforcement는 이제 사실은 직역하면 강화예요. 좀 더 강화될 필요, 뭔가 이렇게 격려를 얘기하는 거죠. encouragement. 강화되고 좀 더 격려될 필요가 있다라고는 생각 안 하겠죠. 우리가 뭐 돈도 많이 벌고 강하니까. 그런데 but 여러분도 want to hear from your coach. 감독으로부터 듣고 싶을걸요 하면서 from your coach는 중간에 낀 거고 hear that 이고요. You're doing well. 잘하고 있다. Even at this level, 이 수준에서조차도 정말 NBA 선수로 뛰는 것 자체가 엄청난 선수인데 그렇게 잘하는 선수조차도 너 정말 잘하고 있어 이런 말을 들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달리는요. 그래서 다음 단락 내려오면서 가만히 좀 있다가 넌 뭐로 알려져 있는 이 선수들의 감독, 그러니까 선수들을 참 아끼는 감독 이런 문맥이 되는 거죠. 으로 알려진 이 달리가 solved the problem, 그 문제를 풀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이런 것도 핵심 내용이니까 having 뭐함으로써 private 개인적이고 heart to heart 마음 대 마음을 여는 talk with Hardaway, 하드웨이와의 이야기로 이 문제를 풀었답니다. 이런 것도 빈칸 낼 수 있겠죠. 합니다. He, 자, 여기 he가 바로 자, 우리 지금까지 이 지칭으로 안 나왔던 감독님인 달리를 얘기합니다. 이 감독님께서요. 별표 잘 쳐놓고요. 별표 쳐놓을게요. Remind him. 여기 him은 다시 하더웨이. 하더웨이에게 상기시켰습니다. 농구 선수에게. He, 이때 he도 다시 하더웨이. 하더웨이는 was a great player. 넌 정말 대단한 선수야. 그리고 told him, 그에게 말을 했습니다. 다시 하더웨이죠. To have fun. 어떤 즐거움을 가져라. 재미를 느끼면서 경기를 해라. 그리고 invite him. 그를 또 초대를 했대요. 하더웨이를 초대를 했대요. To come and talk to him anytime. 그에게 와서 언제든지 얘기하라고. 다시 여기서 talk to him. 그에게 얘기하고 해서 여기 그도 다시 달리 감독이 됩니다. He wanted. 그가 원할 때마다. 알겠죠?
하더웨이가 broke out of his slump. 자신의 슬럼프에서 벗어났고 여기서 이제 하더웨이죠. 그리고 the magic, 여기서 이제 마법이 아니라 그 매직 팀이, 올랜도 매직 팀이 went on a winning streak. 연속해서 이제 연승 가도를 펼치게 되었고 마지막 문장. 하더웨이가 나중에 말했습니다. I'm not saying. 그다음에 조심하세요. 이때 that은 접속사가 아니라 그냥 다시 주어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여기서 그것은 이제 이 감독님이 격려해 준 그것이 was the main reason. 뭐 주된 이유였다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떤 이유냐면 we haven't lost since. 그 뒤 우리가 지지 않은, 여기 이제 관계 부사 정도가 생략됐고요. 우리가 그 뒤로 지지 않은 그 이유, 유일한 이유는 아니다. But 그러나 it definitely helped. 그건 정말로 도움이 됐다. He let me know. 그는 내게 알려주셨어요. 여기 he도 다시 우리 감독님입니다. 그는 내게 알려주셨어요. How important, 이런 것도 이제 빈칸 또 가능하겠죠. How important I was to this team. 이 팀에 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how important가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이 팀에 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주셨습니다. 사실 선생님이 사족만 하나 덧붙여주면 정말 중요해요. 선생님도 사실 선생님도 선생님의 선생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선생님 고등학교 때 선생님 이제 은사님이라고 부르는 선생님, 선생님의 선생님께서 항상 선생님을 믿어주셨어요. 선생님이 엉망진창일 때도, 선생님 고1 때는 좀 엉망진창이었거든요. 근데 이 지문 보면서 지금 생각이 납니다. 누군가로부터 신뢰를 받는다. 굉장한 힘을 주는 거죠. 그죠? 근데 선생님도 제가 우리 은사님께 받았던 신뢰처럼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강의를 사실 유튜브 상에서 사실 여러분에게 제약이 있는 상태가 아닌데 본인의 의지로 듣고 있다? 대단한 겁니다. 괜히 없는 말을 띄어서 해주는 게 아니라. 그래서 강의를 듣는 친구들에서 성적이 지금 이 원치 않는, 아직 원하는 성적이 안 되는 그런 친구들은 뭐 무조건 오를 거야 이렇게 말해줄 수는 없죠. 다만 지금 그 의지라면, 그 의지를 굳건하게 유지만 한다면 분명히 좋은 일이 벌어질 겁니다. 끝까지 매일매일 이 의지를 다져가시면 돼요. 알겠죠?